자, 아까 외웠던 거 뭐냐 하면 지금 누구만 모았어? 얘는 다 모은 게 아니라 짝수만 모았지. 그러면 다 모은 건 이의 십오 제곱인데 얘는 그것의 절반이야. 그러니까 이로 나눠야지. 그러니까 얘는 이의 십사 제곱이야. 그리고 얘는 빠진 거 없지. 그러니까 얘는 이의 십이 제곱이야. 그래서 A를 B로 나누면 결국은 이의 제곱, 답은 사가 돼. 공식 한번 또 써줘야지. 자, 어떻게 됐냐 하면 엔씨 영, 엔씨 일, 엔씨 이 하나도 빠지지 않고 끝까지 가면 얘는 이의 n제곱이고 얘를 엔씨 영, 엔씨 이, 엔씨 사 누구? 짝수들만 모으면 얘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, 그리고 홀수들만 다 모아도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. 요거까지만 외우면 돼. 됐지?